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1기 졸업생 유기찬이라고 합니다. 18년도부터 NHN 애드라는 광고 대행사에서 광고 AE 직군으로 1년 2개월 정도 광고 기획자 업무 수행을 했었고, 현재는 인코리아라는 스타트업 헬스케어에서 인사 담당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희는 가천대학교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들입니다. 선배님께 드릴 질문들을 정리해봤어요. 다음 스토리로 넘어가 주세요.
광고 AE는 광고주와 광고 대행사 사이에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역할인데, 광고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그런 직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소규모 창업을 통해서 기획과 온라인 마케팅을 직접 경험을 했었고, 인턴 활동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장 큰 활동으로 정의하고 싶습니다. 일단 해당 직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었고, 이제 필요한 자격증 취득 두 가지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취업 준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멘탈 관리와 끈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전혀 전공은 필요가 없다. 마케팅 프로젝트를 하나 더 하신다든지 아니면 관련된 자격증이나 개인적인 공부를 하신다든지 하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워라밸 붕괴, 본인의 역량과 상관없이 야근을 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해요. 퇴근 시간을 5분 남겨두고 광고주 측에서 갑자기 이거 중요한 업무여서 오늘까지 꼭 광고 세팅이 완료돼야 된다. 그러면 이제 <laughs> 그날은 어쩔 수 없이 야근을 해야 되는 날이겠죠. 제가 입사하고 처음으로 실제 광고주 앞에서 제가 PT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근무했을 때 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프로젝트가 아니었나 싶고요. 수명이 짧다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충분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절대 짧지 않다. 본인이 이 커리어에 욕심이 있고 노력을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우대받을 수 있는 직군이다. 매력적인 직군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가천대는 천대 기업이 원하는 대박 인재들이 모여있는 곳. 네. 마케팅의 하위 개념이 광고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최근 트렌드인 브랜드 마케터와 퍼포먼스 마케터, 이 두 가지 중에서 고민을 하시는 게 가장 좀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고 AE 직무는 아무래도 브랜드 마케터보다는 퍼포먼스 마케터랑 더 가까운 직무거든요. 데이터를 보는 데 익숙하고 숫자와 친한 인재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준비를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론과 실무는 다르기 때문에 항상 실무에서 어떤 걸 하는지 확인해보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